냐옹.
너무 덥다. 와인 있네. 과일도 있네.
진짜? 걸어와. 뒷집, 뒷집 나왔군.
좋았어. 그럼 아빠 옛날 실력 보여줄게. 자, 이제
아!
자,
여기 안에 총알이 들어가 있나?
<laughs> 장비 탓하지 마라.
그러네. 새끼 토끼들이네 진짜.
아까 그 토끼들은 얘네보다 한 세대 위인가 봐, 그럼.
음.
아이고, 귀엽다.
가까이서.
왜 이렇게 안 튀어나왔지?
잘 자.
어, 근데 그-
빠이빠이.
이거
많이 상당한 걸.
그래? 아, 진짜 그럴 줄 알았어.
나눠 먹자.
와우.
샌드위치 하나씩 먹고 샐러드 나눠 먹고.
그래? 아, 맛있는 냄새 나. 아, 진짜 웃겨. 어, 나 이거 노란색 곰돌이 할 거야.
그래. 그거 아 색깔?
어, 근데 다 노란색으로 하면 좀 별로니까 내가 먼저 고를게.
아, 어.
<laughs> 그리고 나는
네, 나머지 내가
뭔가, 뭔가 약간 이런 거 다 노란색으로 하고 한두 개, 아! 안 보여.
좀
음.
이 인 세트 생오리 맞으시죠?
네.
네. 올려드릴게요. 저희가 어,
오. 오.
자주 오셨어요?
아니요, 처음 왔어요.
아니요. 아, 그래요?
<laughs>
보통 이렇게 다 한 곳으로 안 밀어 놓으시던데.
어, 센스, 센스.
<laughs>
센스 보이. 띠, 띠. <laughs> 어디까지 갔다 왔어? 일 층밖에 없어? Oh my god. 높은 산일수록 벌레가 없는 거야.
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모르겠어.
어? 아, 힘든데 좀.
더 가야 돼. 한 번에 안 가는지 알겠다.
<laughs>
와, 근데 여기 차로 올 수 있는 거야?
아니, 돌아오시는 것 같아, 저쪽에서.
아, 저 위로, 위로, 위로 올라가구나?
어. 아니, 그럼 우리 내일 아침 체크아웃 할 땐 어떻게 해? 그때도 데리러 와?
그래도 오겠지.
짐 가질러?
그러겠지.
여기 아니야?
여기 아니야.
백 미터 남았어.
어?
커피가 백 미터 남았는데?
근데 이렇게 돌아가지고 막 그때 사진 찍었던데.
걸린 것 같은데 왠지?
아니 그러면 저 위로 그냥 올라가면 되잖아.
거기서 그냥 아저씨가 우리 웃기려고 그런 것 같은데?
<laughs> 길을 잃었다.
어디야?
<laughs> 저기 사장님 내리는데. 어떻게 가요?
아, 여기 길 있어요? 아, 여기 있구나, 길.
빰빰빠밤빰빰.
좀 쫄랐으면 됐잖아.
<laughs> 내 말이. 아, 내 말이.
일부러, 일부러 그거야.
힘들게 한 거야?
어, 어, 그 처음이니까.
아, 너무 좋은데?
운동, 운동.
아.
자연을 한번 느끼고.
어씨, 무서워. 와우!
그게 없어? 꾸러기가 없어? 아이고. 귀찮아서 안 했겠지. 틀어놓고 그렇게 쓰는 게 제일 좋아요. 비 오는 날은. 비 많이 올 것 같은데?
네, 온다고 해가지고.
그래서 어저께 물이 오늘 아침에 씨 물이 안 나왔어. 갈수기라.
아, 예.
근데 물 지금은 조금 아껴 쓰셔야 돼. 설거지 할 때 만약에 계속 틀어놓고 하지 마셔요.
아, 네.
무슨 얘기인지 알죠?
네.
네.
샤워할 때도 마찬가지야. 이렇게 계속 틀어놓고 하지 마세요.
네.
네.
비가 올 때까지만. 비가 오면 괜찮을 거예요. 왜냐면 물량이 적더라고 지금. 그리고 어제 아침에 아주 골 때렸어.
아, 네.
물 엄청 사다 놨잖아요.
네.
<laughs>
네. 알겠습니다. 언제 걸려나?
음, 맞아.
노래 나오면 안 된다고. 피드백.
아이패드 나 갖고 오라고?
아.
<laughs> 저기요.
아, 좋다. 아, 아, 좀밖에 안 흘렸다. 많이 먹어가지고.
아, 이거 끊어졌구나.
이지.
어? 나 좀 많이 시키네? <laughs> 휴지 어디다 놨어? 응?
어이구.
이거
어. 아씨.
아니, 아니 맥주가 맥주가 탄산이 많은 것 같아.
<laughs> 저게 저게 좀 심한가 봐.
어느 정도 성공? 그냥 세상 사람들이 저 다 알았으면 좋겠어.
그거 맛있어? 그거 맛있어? 어? 안 할게. 먹어.
어, 야, 야.
어? 안 돼.
일로 와. 먹는다니까 조심해야 돼.
일로 와. 네가 이거 애기 고양인가 봐요?
어?
애기 고 둘이 형제인가?
둘 다 형제야. 근데 둘이 연인이야 또.
동물의 세계라니.
저거 봐봐 저거. 야, 끝내주는데? 사진 찍으려면 저거 하나 올려놔.
<laughs> 얼그레이 하이볼 한 잔 드실래요, 사장님? 이거 요즘 핫한, 이거 핫한 거거든요, 요즘.
어, 반잔만 줘봐, 반. 반잔. 어? 플레이팅 뭐 이렇게 접시를 갖고 와야 될 거야.
아, 잠시만요.
이거 만든
바쁘네 아저씨가.
어, 그니까요.
이거 찍어야 돼서 아, 한 잔만 해도 되나?
어. 한 잔만 해도 돼? 어, 어 냄새가 쩌네.
아니 되냐고. 버번 위스키거든.
버번 위스키. 냄새 쩌네.
그건 좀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엄청 진해 보인다. 좀만 넣어야 될 것 같다. 오,
이거 좀 많이 타야 맛있어. 내가 지금 나 많이 탈 건데 내 사장님 단 거 안 좋아하실까봐 조금 빵. 이게 요즘
충분히 달 것 같다.
핫한 걸.
엄청 핫한 얼그레이 하이볼입니다. 한 잔 드시지요. 사기나.
쟤네 둘이 사랑해.
아 진짜?
음.
어? Oh my god.
걔네 원래 형제야 형제. 뭔데도 엄청 씨 어른 같았거든.
음.
근데 내가 나이 먹었다는 거야. 대희 오면은 애들 같은 거야 이제.
아, 안 돼. 내 거야. 아니, 약간 무슨 고양이 호, 호의 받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이것들이.
먹었어?
아니, 지금 쳐다보고 있어. 왔다, 왔다.
먹어? 핥아?
없어.
없어, 미안.
없어, 미안해.
표정이 어때?
어이가 없지, 지금.
핥아 먹고 있어?
너무 할 거였어. 아, 응.
이거 할...
Oh my god.
그건 얼음이야, 임마.
<laughs> 지금, 지금.
이게 바로 후라이드와 양념입니다.
<laughs> 반반.
음.
바로 반반. 비가 되게 많이 오는 것도 아닌데.
어때?
아니, 이렇게 이거 완전 완전 통 국물이야? 쌀이 없는?
있긴 있을걸? 응.
뭐라고?
맞아.
<laughs>
아침에 라면 없는 거 빼고.
맞아. <laughs> 라면은 꼭 사자, 우리.
라면은 라면은 한 네 개.
라면은 진짜 꼭 있어야 돼.